여러분 안녕하세요. 식물을 키우는 쭈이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신나는 음악으로 시작해 보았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 아이는 색감이 선명하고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주황색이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이름은 러넌크루스입니다. 발음이 <laughs> 힘드네요. 꽃잎이 셀 수 없이 많이 붙어 있고 음, 한 사백 장은 넘어 보입니다. 노란색 하나, 주황색 하나 있는데 노란색은 꽃볼을 두 개나 올려주고 있는데 꽃볼이 도깨비 뿔처럼 양쪽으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날씨만 받쳐주면 정말 이쁘게 피워줄 텐데 오늘 부산 날씨는 비가 올 듯, 어, 흐린 날씨입니다. 우리 집에서 자주 등장하는 주리안, 주리안도 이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장미 주리안인데 색상이 어, 너무 예쁘죠? 요즘 하회단지 나가면 다른 꽃보다 주리안 앵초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꽃 색깔도 다양하고 종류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서 한두 가지 사가지고 키우시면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짜잔! 오늘은 사랑초 실리쿠오사 데리고 나왔습니다. 내가 외목대를 좋아해 가지고 우리 집에 사랑초 실리쿠오사 한 열 개는 지금 키우고 있을 거예요. 어, 지금도 예쁘게 자라고 있는데, 어, 꽃이 작년에 보니까 유월 달에 만개가 하더라고요. 어, 여기서 이대로 키워도 되지만 지금 웃자란 아이들이 보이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웃자란 아이들. 이 아이들을, 어, 잘라 주려고요. 뭐 오월이나 유월 달에 꽃이 필 것 같은데, 어, 풍성한 꽃을 보려면 웃자란 가지들을 잘라 주어야 합니다. 화분을 돌려주면서 키워야 하는데 지금 한쪽으로 쏠려 있죠. 어, 예쁘게 키우려면 화분을 한 번씩 돌려주면은 좀 동그랗게 이쁘게 자랍니다. 아, 웃자란 가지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 아이들을, 어, 가지치기 한번 해볼게요.
지금도 너무너무 예쁜데 자르기가 조금 아쉽지만 어, 그래도 나중에 더 예쁜 꽃을 보려면 지금 웃자란 아이들은 잘라 주어야 합니다. 중간중간에 보면은 어, 길쭉길쭉하게 나온 어, 가지들이 있을 거예요. 요런 아이들은 어, 잘라주면 됩니다. 가지를 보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잘라 주어도 되고요. 어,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그냥 동그랗게 이발을 해도 됩니다. 잎이 잘려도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동그랗게 어, 막 잘라줘도 되더라고요. 저는 작년에는 그냥 동그랗게 이렇게 잘라 주었답니다. 가지를 잘라주고 있는데 풀냄새가 솔솔 나네요. <laughs> 저는 이 풀냄새가 참 좋더라고요. 풀냄새도 좋고 분갈이를 하면은 또 흙냄새가 나거든요. 그 흙냄새도 참 좋더라고요. 어, 비 오는 날 어, 산에 가면은 땅에서 올라오는 그 흙냄새 있잖아요. 전 그것도 참 좋더라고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웃자란 가지도 잘라주고, 그리고 웃자라지 않아도 생장점을 잘라주면은 어, 가지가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풍성해진답니다. 이렇게 생장점을 어, 잘라주세요. 그러면 지금은 보기 싫지만은 별로 안 예쁘죠, 그죠? 지금은 밉지만은 어, 나중에 자리 잡으면은 잎도 풍성해지고, 작년에 보니까 꽃이 오월, 유월 달쯤 되니까 꽃이 피더라고요. 그때 꽃을 더 많이 볼 수 있고, 어, 만개하면은 정말 이쁠 거예요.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가을, 겨울까지 꽃이 피더라고요. 햇볕만 잘 보여주면 어, 사랑스러운 노란 꽃이, 아주 작은 꽃이 피거든요. 어, 하늘하늘 거리면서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어, 조금 있다가 제가 작년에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때 찍은 영상 제가 올려드릴게요. 작은 노란 꽃이 어, 창문을 열어놓고 바람이 불면 하늘하늘 거리면서 정말 이쁘더라고요.
요 아이도 한번 볼까요? 기린처럼 목을 쭉 빼고 있는 가지들이 보이죠? 요 가지들을 조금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외목대라서 힘이 없습니다. 요럴 때는 지지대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가지를 여러 개 묶어 가지고 제가 외목대형으로 키우기도 하고 또 가지 한 개로 가지고 어, 키우기도 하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가지 한 개로 어, 만든 외목대형입니다. 그래서 조금 머리가 무거워서 힘이 없네요. 하트 모양의 작은 잎이 매력적인 식물 실리코사입니다. 흐린 날에는 잎과 꽃을 오므리고 햇볕이 있을 때는 어, 잎을 이렇게 핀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이 아이들이 나중에 꽃 피면은 정말 예쁘겠죠. 저도 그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랑초 실리쿠오사는 어, 초보분이나 누구나 키우기 쉬운 식물인 것 같습니다. 자른 가지들은 삽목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분갈이 흙을 사용했는데요. 흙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아무 흙에도 다 잘 자라주는 것 같더라고요. 삽수를 핀셋으로 이렇게 콕콕 심어주면 됩니다. 너무 쉽죠? 흙은 좀 촉촉하게 유지하는 게 좋더라고요. 자른 가지들 빼곡하게 한번 심어 볼게요. 나중에 노랑노랑 꽃이 피면은 너무 예쁠 거예요. 저는 대부분 베란다에서 식물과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에게 힐링이란 참 단순하고 조용하고 어렵지 않죠. 일주일에 한번 물을 주고, 물론 매일 물을 주는 아이들도 있지만 어, 일주일에 한번 어, 물을 주고 또 뭐 상한 잎을 따주고 잎하고 악수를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인사를 하고 어, 조촐한 나의 취미생활입니다. 집 밖에 나가면은 항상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냥 내 집이 제일로 좋고 식물과 보내는 시간이 제일 좋습니다.
오늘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사랑초 실리쿠오사 웃자란 아이들이 좀 있었거든요. 이 아이들 가지 정리를 해 주었고요. 자른 가지는 어, 삽목을 했습니다. 봄이 되면 노랑노랑 어, 예쁜 꽃이 만개할 거예요. 저도 그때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